안녕 형들! 오늘은 우리에게 유쾌한 즐거움을 주었던 한 레슬러에 대한 이야기야. 무시무시한 몸집에도 불구하고 독특한 기술로 우리에게 즐거운 추억을 안겨주었던 이 레슬러 형님은 누굴까? 바로 엉덩이 필살기 리키시란 형님이야. 링 위를 종횡무진할 운명을 타고난 레슬러들은 팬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 좀 더 임팩트 있는 기술을 연마하여 강한 인상을 주기 위해 노력하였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기술들은 선수들의 입지를 더욱 견고히 하는 것은 물론 오랜 동안 그들을 기억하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였어. 그러나 이런 막강한 카리스마를 보여주는 대표 기술들 속에서도 팬들을 유쾌하게 하는 것은 물론 상대 레슬러들에게 엄청난 굴욕을 주며 정신적인 데미지를 주는 무시무시한 기술을 선사했던 당대 선수가 있었으니 오늘 소개시켜줄 리키시란 형님이 바로 그 레슬러였어. 일본 민속 스포츠인 스모 복장을 하여 더욱 강조되어진 큰 엉덩이를 이용하여 여러가지 무서운 기술들을 선보이며 엄청난 위력을 자랑하였지만 그 중에서도 바로 리키시 형님의 빵댕이 필살기 Stink Face는 묵직한 엉덩이를 그대로 상대 얼굴을 뭉개며 사정없이 비비는 기술로 이것을 맞은 선수들은 좀채 정신을 차리지 못하며 리키시 형님에게 승리를 건네주는 유쾌한 기술이기도 하였어. 이렇듯 특이한 복장으로 링 위에 올라 무서운 이미지와는 정반대로 유쾌한 모습을 보이며 한창 활약할 시기 레슬링의 인기를 끌어올리는 양면 노릇을 톡톡히 하는 것은 물론 우리에게 웃음을 주는 활약으로 좀채 잊혀지지 않는 추억의 레슬러로서 우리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게 되었어. 본명이 솔로파 파트 주니어인 리키시 형님은 1965년 10월 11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에서 태어났어. 더락의 할아버지인 피터 마이비아와 함께 레슬링으로 의형제를 맺었던 할아버지 아미투아나 아노아이의 전통 레슬링 가문 아노아이 출신으로 태어난 리키시 형님은 풋볼 선수로 활약을 하다 일찍이 삼촌인 아파 아노아이에게 수련을 받고 1985년 친척들과 사모아인 스와팀이란 스테이블을 결성하여 이때의 단체 WWC, AWA, WCW 등에서 활약을 하며 레슬링의 첫발을 내딛게 되었어. 1992년 WWF에 입단하여 이때 활약하던 리키시와 사무는 헤드 슈링커스로 팀명을 바꾼 후 태그팀 챔피언을 획득하는 등 왕성한 활약을 보이다 1995년에는 싱글 레슬러로 전환한 뒤 파투 술탄이란 이름으로 링에 올랐지만 좀채 레슬링계에서 빛을 보지 못하며 그의 근심과 걱정은 날로 쌓이게 되었지. 이윽고 1999년 이때부터 우리의 기억 속에 있는 검은색 스모 바지를 입고 나오게 되며 링네임을 리키쉬로 바꾸며 링에 오르게 되었고 전보다 육중해진 몸으로 돌아와 링 위의 공포 레슬러로 멋지게 활약할 계획이었으나 이것도 역시 팬들에게 외면을 받으며 좀채 빛을 받지 못한 리키시 형님이었어. 이때 당시 유쾌한 댄서 기믹으로 뭉친 그랜드마스터 섹세이와 스카티 투 하티 두 사나이의 태그팀 투쿨도 역시 팬들에게 인기를 끌지 못하였으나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았던 거구 리키시와 만나 종종 3대3 매치에 참가하게 되어 경기가 승리로 끝날 때면 어김없이 유쾌한 댄스로 마무리를 하는 모습으로 스타디움 안은 금세 이들의 매력에 흠뻑 빠질 수밖에 없었지. 이때 리키시 형님은 신나는 힙합 댄스와 더불어 그의 빵댕이 필살기 Stink Face를 이때부터 선보이며 링위를 웃음바다로 만들기 시작하였고 이때의 모습으로 그의 인기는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가며 어느덧 간판 스타로 WWE에 우뚝 서게 되었어. 2000년에 들어 싱글 레슬러로 활약을 하며 이때 WWE의 간판 레슬러 더락, 스티브 오스틴과 활약을 하며 인기 스타로 발돋움하게 되었고 6월에는 크리스 메렌을 꺾으며 생애 첫 WWF 인터콘티넨탈 챔피언까지 등극하게 되는 쾌거를 이룩하는 것은 물론 이때 스틸 케이지에서 멋지게 몸을 던지는 등 엄청난 몸놀림으로 레슬러로서의 능력까지 유감없이 뽐내었던 리키시 형님이었어. 이 기세를 몰아 아마겟돈 2000에서는 이때의 간판 스타 더락, 스티브 오스틴, 언더테이커, 커트 앵글, 트리플 H와 함께 6인 매치로 메인 이벤트에 서게 되어 케이지 top rope에서 아찔하게 추락하는 모습을 보이며 레슬링 역사에 길이 남을 명장면을 만들기도 하였지. 이후 하쿠와 함께 태그팀을 결성하여 언더테이커와 케인의 파괴의 형제와 대립을 하였고 2002년에는 부커티에게 멋지게 Stink Face를 먹이는 모습을 보이며 유쾌한 싱글 레슬러로 활동을 하다 2003년에는 스카티 투 하티와 투쿨을 재결성하게 되어 통산 3회 월드 태그팀 챔피언에 등극하게 되는 쾌거를 이룩하기도 하였어. 2007년에는 주니어 파투라는 이름으로 TNA에 입단하여 활동을 하였고 2012년 WWE에 깜짝 등장하여 히스 슬레이터를 상대하며 Stink Face를 다시 보여주어 그를 다시 보고 싶어하는 팬들에게 멋진 장면을 선사하며 큰 환호를 받게 된 리키시 형님이었어. 2014년에는 그랜드마스터 섹세이 스카티 투하티와 다시 뭉쳐 3MB와 경기를 하며 왕년의 유쾌한 태그팀 투쿨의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의 향수를 불러일으켰고 2019년도에는 존시나와 WWE에 출연하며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동시에 두 아들의 승리를 축하하기 위해 무대에 올라 다정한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어 스타디움 안을 훈훈하게 만들어주게 되었지. 이로써 유쾌한 레슬링을 보여주었던 Stink Face 리키시 형님은 WWF 인터콘티넨탈 챔피언 1회, WWE 월드 태그팀 챔피언 2회, WWE 태그팀 챔피언 1회 등을 석권을 하며 무시무시한 엉덩이 미사일을 선보인 인상 깊은 선수로서 우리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게 되었어. 현재 왕성한 활동을 보이고 있는 인기 태그팀 디 우소주에 있는 지미 우소, 제이미 우소의 아버지로서 두 아들을 끔찍이 사랑하는 걸로 유명하며 지미 우소가 2014년 결혼할 시기 아버지에게 결혼 소식을 알리자 눈물이 복받쳐 올라 감정을 추스리지 못하는 모습으로 링 위를 호령했던 레슬러는 온데간데 없고 마음씨 따뜻한 아버지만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지. 같이 링 위에서 활동을 하던 자신의 동생 우마가가 2009년 심장마비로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되었고 동생을 기리며 2012년 그의 기술인 사모안 스파이크를 날리는 모습으로 자신의 동생을 영원히 기억해주기를 팬들에게 바라는 것 같았어. 2015년 명예전당 헌액 행사, 사랑하는 아들들의 소개로 자신의 꿈이 현실이 되었다는 말로 시작된 헌액자 연설 도중 자신의 아노아이 가문의 감사함을 전하는 모습으로 현재의 뭉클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었어. 지금 현재도 링 위에 올라 레슬링을 좋아하는 관중들을 위해 스팅크 페이스를 보여주며 팬들의 얼굴을 웃음 짓게 만들고 있는 레슬링의 스타 리키시 형님. 자칫 진지하고 어두워질 수 있는 링 위를 멋진 기술로 스타디움 안을 후끈 달아오르게 했던 리키시 형님의 뜨거운 레슬링 인생을 우린 절대 잊지 못할 거야. 리키시 형님에 대한 이야기나 좋아하는 레슬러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길 바래. 다음에도 형들이 좋아하는 레슬러로 찾아올게. 그럼 다음 시간까지 바이바이.
Oh no. This ain't Canadian bacon he's gonna taste. Oh my God. No! There is! Oh no! Oh! Ladies and gentlemen, that's not vanilla ice, that's chocolate.